삼부토건 이 우크라이나 관계 주가 조작, 아, 이것도 이제 터졌어요. 이제 계속 빵빵 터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뭐 거의 이제 그 조선일보를 밟겠다 하는 김건희와 대결 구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주가 조작에 김건희는 어느 정도 관여했나? 뭐 거의 우두머리일 거라고는 보고 있지만 김건희는 자, 여기에 또 관여돼 있는 게 자, 원희룡도 관여가 돼 있죠. 원희룡. 예, 원희룡이 국토부 장관이었다라고 하는데, 자, 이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이걸로 주가 조작을 한 건 누구누구가 한 이야기일까 한번 볼게요. 자, 윤석열, 김건희, 삼부토건, 원희룡 이렇게만 볼까요? 윤석열, 김건희, 삼부토건, 원희룡. 자, 한 장씩 더 뽑을게요. 윤석열, 김건희, 삼부토건. 자, 아유. 이거는요, 명백하게 윤석열하고 김건희의 작품이에요. 윤석열 스타카드 나왔습니다. 김건희 운명의 수레바퀴예요. 삼부토건이 컵의 에이스예요. 이건 주동자가 아닙니다. 이러면은. 그리고 원희룡은 컵의 기사고요. 자, 그러면 이 이야기가 어디서 나왔냐 하면 윤석열하고 김건희가 만들어낸 얘기예요. 우리 요렇게 해가지고 돈벌이 하면 좋겠다 인 거고, 삼부토건하고 이거는 진짜 삼부토건 진짜 사순이거든요. 그거를 그냥 뿅 하고 갖다 주는 거를 <laughs> 받아먹은 것 뿐이에요. 그런 급도 안 되고, 그런 급도 안 되고. 그리고 그냥 원희룡은 거기에 기사잖아요. 컵의 기사. 시키는 대로 이 왔다 갔다 한 거예요. 예. 그런 상황. 이거는 둘이가 만들어낸 이야기. 둘이가 만들어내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좋겠다 인 건데, 자, 여기에서 얼마나 재미를 봤냐의 부분에 있어서는 김건희는 좀 내용은 실망스러웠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봤을 때, 내용으로 봤을 때는 다 그냥 그래요. 다 그냥 그래. 그래서 김건희가 이거 주가 조작으로 100억 이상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던데, 김건희가 실제로 주가 조작해서 돈을 벌었나?
벌었나? 주가 조작을 해서 네, 돈을 벌긴 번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김건희가 직접 투자는 아닌 것 같은데? 결국 자기는 네, 펜타클의 9번이니까요. 나름대로의 이익을 취한 것 같아요. 이거는 판을 깔아주고 어떻게 좀 받은 돈일까? 이건 본인이 막 움직인 것 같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테니까 커미션을 내놔 식이었을 수도 있네요. 그럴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돈은 누구 돈이었을까? 김건희 윤석열 내 돈? 정부 돈? 아니면 삼부토건? 또 다른 누구? 김건희 윤석열 내 비자금? 정부 돈? 삼부토건? 아니면 그 외 제3자? 김건희 윤석열 정부 돈 삼부토건. 야, 요건 있잖아요. 김건희 윤석열 지네 돈은 아니에요. 자기네 비자금 이건 아닐 겁니다. 자, 정부 돈에서 펜타클의 소년이기 때문에 아주 큰 금액, 아니 뭐 물론 국민들 입장에서 엄청 큰 금액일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렇게까지는. 근데 삼부토건에서 8번 힘이 나온단 말이에요. 삼부토건이 이 돈을 끌어오거나 직접적인 운용은 자기들 돈이었을 테니까 뭐 그랬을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네요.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. 그리고 제3자의 돈은 조금 생각하기가 어려운 정도. 뭐 이거는 컵의 영향, 이 정보를 안 사람들은 받아먹겠다. 이런 정도. 정보를 안 사람들은. 그러니까 투자자들을 좀 모으는 쪽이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들은 거기에 이익을 받은 그런 느낌이고요. 나라 돈이 엄청나게 들어간 느낌까지는 아니에요. 그냥 판을 깔고 그래서 거기에서 먹은 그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. 네. 원희룡은 이 내막을 알고 있었나 한번 볼게요. 원희룡은 김건희와 윤석열의 이 아이디어를 알고 있었나? 주가 조작 아이디어를 원희룡은 알고 있었을까요? 원희룡은 알고 있었을까요? 그거는 왜?
알고 있었을 것 같아 보여요. 알고 있었을 것 같다. 펜타클의 왕의 컵의 왕인데 타워 카드가 뜬 거 보니까 요거에 대해서 좀 걱정은 한 것 같아 보입니다. 이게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떡하지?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자발적이라기보다 펜타클의 5번의 행맨이니까요. 그 자리의 입장에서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부분도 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내용은 이야기를 들었고 그리고 자기가 국토부 장관이었으니까 그냥 하자는 대로 한 것 같은 모습입니다. 이게 실제로 그때 우크라이나 재건을 할 생각이 있었나? 우크라이나 재건을 할 생각이 있었나? 뭐 이전에 그 물어보신 내용하고 좀 겹치기는 하는데 실제로 우크라이나 재건을 할 생각이 있었나요? 거기에 참여할 생각이 있었나요? 아니. 이거는 뭐 상황 봐서인 건데 실질적으로 내면에는 그럴 생각은 없었어요. 그러니까 그냥 보여주기 식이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되면은 좋고 아니어도 우리는 이렇게 얻어먹을 게 있고 뭐 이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.